여덟 시 십오 분. 진심 동네 도착하면 <laughs> 그냥 새깜깜이에요, 깜깜. 하, 쉽지 않네요. 음, 깜깜해, 깜깜. 참새는 방앗간을 놓치지 않지. 하하하하. 뭐 아이스크림이랑 먹을 것도 없고. 아, 맛있겠다. 바밤바 맛이 나는 바 아니고 샌드. 참네.
Good.
오! 보석반지. 엥? 이거 이렇게 손에 딱 꽂아가지고 이렇게 호로록 먹어야 되는데. 가져가면 안 되니까. 일단 살 건 없으니까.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운동을 계속 못 가니까 이게 심심하기도 하고, 일단 살도 어? 이따만큼 음, 찌고 있고요. 음. <laughs> 먹는 거 너무 좋아서 사실 포기 못해요. 그래서 오늘도 <laughs> 디저트 사러 갈 거예요. <laughs> 빵살, 빵살 찌러. 아닌가? 보이시나요? 다 샀는데 만 팔천 원. 낄낄낄낄. 샀으니까 바로 까서 먹어야 돼요, 무조건.
히히. 이거를 사왔단 말이지.
어디서 사왔어?
저기 석남역 근처?
음, 성남역 근처에 그게 있어?
오! 오, 보이시나요?
오, 딸기도 있구나.
아, 이미 먹어가지고. <laughs> 단호박? 뭐였지? 단호박 파이? 그거랑, 아, 얘 쏟아졌는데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아니었는데 아무튼 사진 <laughs> 아무튼 <laughs> 아니 잠깐, 원래 얘가 이 비주얼이 이렇게 해서 이, 이, 아유, 미안해요. 두 번째 할 일. 짜란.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사실 운동은 안 가지만, 아니 못 갔지만 운동 용품을 사갖고, 사실 이제 날씨도 더워지고 하니까 무릎 보호대를 샀습니다. 아시나요? 태인 무릎 보호대? 이거 역도하시는 분들이 쓰는 무릎 보호대인데 엄청 얇아요. 보이시나요? 약간 좀 <laughs> 약간 붕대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게 엄청 짱짱하다고 해서, 어? 근데 길이가 좀 짧? 아닌가? 그래서 이 두 개를 샀습니다. 패키지 예쁘네요. 태인. 이 약간 여행용 파우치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이 얇아가지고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기존에 있는 거 우리 피포스 거 있는데 꽤, 꽤, 꽤 길어요. 한 이만큼 더 기니까. 그리고 얘가 오 밀리미터인가? 잘 기억 안 나는데 얘도 아무튼 짱짱하고 얘가 진짜 도움 많이 되는데 저는 너무 두꺼워갖고 봄, 여름? 이제 날 더워지는 거 대비해서 테인을 샀습니다. 그러고 지금 이것저것 뭐 많은데 이번에 이너프 티도 샀어요. 아, 티셔츠에 나시를 샀는데 아, 진짜 이 파란색 너무 안 들어와가지고 겨우겨우 재고 풀리자마자 바로 샀거든요. 얘도 이제 박스 복귀하는 대로 아주 멋들어지게 옷 입고 운동할 거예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짜란! 이거는 아직 그 뭐지? 미출시된 패치인데 제가 이너프 나시를 엄청 좋아해서 그거를 릴스로 올려서 태그를 했는데 이너프 사장님께서 이거를 따로 택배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방에다 벨크로 찍 붙이고 핏포스 패치 이렇게 찍 붙여가지고 가방에 놓으면 아주 장난 아니겠죠? 지금, 지금 산 게 많아요. 얘도 있고 에이치디엑스 브라도 있고 요거 그래 얘 요거 이너프 요것도 있고 지금 패치도 받았고 얘, 얘는 인스타에 올린 적 있는데 아무튼 요것도 있고 많아요. 클린체는 늘 인스타 영상에 올렸던 옷이고 그리고 이너프 요거 아 요거 요거 요게 진짜 색감이 이쁜데 이 노란색도 이쁘거든요. 아무튼 그리고 지금 지금 이 태인 무릎보호대도 샀기 때문에 아무튼 영상을 주구장창 찍어서 올릴 생각입니다. 이 많은 옷가지들 운동 못 가는 한 달 동안 열심히 산 건데 이거를 빨리 입고 영상을 찍고 올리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려 아니지 열심히 음 뭐라 하면 좋을까? 아무튼 다시 또 올려볼게요. 아, 참고로 이너프 대회도 신청을 했고 그거 핏포스 리그 그것도 신청을 해갖고 아주 바쁩니다. 열심히. 어, 카메라 응, 응, 이러면 좋나? 아무튼 여지껏 운동을 못했기 때문에 체력을 다시 기르고 운동도 해서 오월, 오월 동안 대회 두 개 다 준비해서 또 열심히 영상을 올려볼게요.
아! 이너프 대회 참가하면서 이너프 대회 나시도 또 샀거든요. <laughs> 사실 핏포스기어는 엔스윈드긴 한데 <laughs> 아무튼 뭐 개인 취향이 다 있는 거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아무튼 열심히. 아, 이게 찰떡이거든요. 이게 이게 이, 이거 좀 기대되는데 꼭 이, 이거는 입고 운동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셨죠? 이거 진짜 그 딱 피부색 진짜 가을 웜 빼박 진짜. 다시 또 영상 올려볼게요. 안녕.